지난 영상에서 싱가포르 유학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싱가포르의 대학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 즉 NUS는 1905년에 설립된 싱가포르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이자 규모가 가장 큰 대학입니다. 더 타임스나 QS에서 선정하는 세계대학 랭킹에 아시아 최고 순위에 올라 있을 만큼 일류대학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동남아 각 지역에서의 접근성이 좋아 다양한 국가의 우수한 학생들이 이곳으로 유학을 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의 20%가 외국인이고 교수의 절반이 외국인 교수입니다. NUS는 글로벌 시민 양성이라는 교육 철학을 가지고 있는 만큼 MIT, 존스홉킨스, 하버드 대학 같은 30여 개의 초일류 대학들과 공동 학위제, 학점 공유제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3년에 설립된 예일 NUS는 예일이 최초로 미국이 아닌 곳에 캠퍼스를 설립한 liberal arts school로 합격률이 4% 정도로 치열한 입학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NUS는 세계적 명성을 가진 만큼 엄청난 학업량으로도 유명하죠. 제 학생 중 한 명은 NUS의 학업량을 소화하다 보면 수능 보는 수험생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도서관 자리를 잡기 위해 도서관에 침낭을 가지고 가 밤샘을 할 정도로 모든 학생이 학구열이 넘치는 곳입니다. 학교 주변에는 술집은커녕 식당도 없이 거의 모든 생활을 학교 내에서 하게 된다고 보면 되고요. 이런 치열함 속에서 학업을 마친 NUS 학생들은 당연히 90% 넘는 취업률로 글로벌 기업에서 환영받고 있고 싱가포르 내에서는 엄청난 동문 파워를 가지게 됩니다. 다음은 난양공과대학입니다. 아시아의 MIT로 불리며 세계대학 순위에서 싱가포르 국립대학과 최고 아시아 대학으로 1, 2위를 다투는 명문대입니다. 흔히 NTU라고 하는데요. 학교명에서 이공계열에 중점을 둔 학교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만 종합대학입니다. NUS와 NTU를 차별화하기 위한 싱가포르 정부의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법대, 치대, 음대는 NUS에만 있고 사범대는 NTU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전공에 따라 대학 선택이 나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NUS와 NTU는 아시아 최고 대학 자리를 두고 은근히 경쟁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일례로 인터넷 주소창에 nusreject.com이라고 치면 난양공대 웹사이트로 연결이 되고 ntureject.com을 치면 싱가포르 국립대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말 그대로 NUS에서 합격이 안 됐다면 NTU로 오라는 의미이고 반대로 NTU에서 거절된 학생은 NUS로 오라는 얘기겠죠. 난양공대는 캠퍼스가 아름다운 학교로 유명합니다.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그 규모도 엄청난데요. 싱가포르에서 가장 큰 캠퍼스이고 공대로는 세계에서 가장 넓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캠퍼스 내에는 쇼핑몰이라고 해도 무리가 없을 플라자가 있는데 각종 패스트푸드점과 전 세계 음식점들이 다 있다고 할 수 있는 다양한 식당, 서점, 슈퍼마켓 등이 입점되어 굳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캠퍼스 안에서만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난양공대의 독특한 강의 시스템은 대부분의 lecture 수업이 녹화되어 굳이 학교를 가지 않고 집에서 강의 듣고 튜토리얼 수업에만 참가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기말고사 기출문제들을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놓아 족보를 구하러 다니는 고생은 생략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싱가포르 경영대학교입니다. 2000년도에 설립된 싱가포르의 경영 특성화 대학교로 법, 경제, 경영, 회계, 정보공학, 사회과학 이렇게 6개의 전공 과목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MU라고 불리는데요. 미국 아이비리그 대학 중 하나인 유펜의 경영대, 와튼 대학교를 모델로 설립되었습니다. 와튼을 모델로 설립한 만큼 미국식 비즈니스 스쿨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싱가포르에서는 이례적으로 미국식 영어 표기법을 준수하고 있다는 특이점이 있고요. 연구활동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는 경영대다 보니 세계 랭킹이 앞에 두 학교와는 차이가 있지만 싱가포르 사람들은 세 학교 모두 국립대학교로 동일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8년 기준 졸업생 중 93.9%가 졸업 후 6개월 안에 취업을 했다고 SMU에서 밝혔고요. 평균 초봉도 약 335만 원으로 평균 싱가포르 대졸 초봉 연봉인 300만 원보다 많습니다. 최근 대부분의 경영대학들이 실무 위주의 교과과정을 운영하듯이 SMU도 학술적인 것보다는 취업과 관련된 실용적인 수업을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학생들의 실무 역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기업들의 선호도가 높아 싱가포르 대학 중 취업률과 초봉이 가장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싱가포르 유학에 대해 얘기 나눠봤는데요. 싱가포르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종합대학과 한국의 전문대라고 할 수 있는 폴리텍으로 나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히 설명하자면 싱가포르에서 대학으로 인정하고 있는 사립대학은 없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사립대로 알려져 있는 대부분의 대학들은 싱가포르 학위가 아닌 해외 대학의 분교 개념으로 학위 이수 과정 혹은 학위 수여를 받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몇 인터넷 정보에는 이러한 싱가포르 사립대학들이 해외 명문대의 분교로서 본교와 똑같은 졸업장을 받게 된다고 하지만 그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캠퍼스가 다른 만큼 결코 같을 수는 없겠죠. 싱가포르 유학의 많은 장점을 기대하고 싱가포르 대학으로 진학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해서 학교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생각의 각도가 다른 다르다 젬소장이었습니다.